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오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오늘 둘째 날 새벽 예배인데 토요일 날 백합을 갖다 놨거든요. 하나도 안 폈어요. 근데 오늘 토, 일, 월, 화 이제 삼 일 지나니까 한두 개씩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저는 그랬거든요. 주일까지만 피면 돼요. 그때까지만 살아있으면 돼요. 충분히 그런, 어, 그 역할을 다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벽에 나오시면서 백합 피어가는 거를 좀 보면서 예, 여러분들도 얼굴도 좀 활짝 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루살렘 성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며 환호하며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그 환호는 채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열렬한 환영을 받으면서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아, 뭐 어떤 연설하신 것도 아니에요. 뭐 요즘 같으면은 뭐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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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보자 뭐 수락연설 뭐 무슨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리고 뭐 기적을 행하신 것도 아니에요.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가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에 입성해서 들어가셔가지고서 한 바퀴로 둘러보시고 그냥 가셨어요. 나가셨어요. 베다니로 나가신 거예요. 사람들은 궁금했을 겁니다. 과연 예수가 예루살렘에 와서 무슨 일을 벌일까? 이게 큰 관심사였어요. 야, 예수가 온다. 뭔가 하겠지. 아, 뭔가 할 거야. 기대가 잔뜩 있었어요. 그들은 그래서 뭘 할까라고 지켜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 다음날 다시 성 안으로 예수님이 들어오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들어오셔가지고서 하신 일은 모든 사람의 기대와는 아주 거리가 먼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바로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냥 다 엎어버리셨어요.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사실 보는 사람들도 뭐야 이거 했을 것이고, 거기에서 장사하던 이 모든 거 하던 사람들은 뭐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친 거예요. 아니, 저기가 뭔데 와가지고서 뒤집어 엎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참 황당한 일이고 화나는 일이고, 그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도 뭐야 이거 황당하기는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뭔가를 할 수 있는, 예수를 제재할 수 있는 뭔가가 없었어요. 감히 어떻게 그거 건드려요. 이 능력 많은 거 뻔히 아는데, 기적을 베풀고 하는 거 뻔히 아는데 못 건드리는 거죠. 어쩌면 그 일에 대해서 뭐라 말할 수 있고, 그 일에 대해서 평할 수 있고, 그 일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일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인 동시에 정치 지도자들. 그런데 문제는 그들도 할 말이 없더란 얘기예요. 왜? 예수가 하는 행동이 옳았기 때문에. 사실 틀린 게 아니거든요. 아니, 틀린 것을, 잘못된 것을 여태까지 수십 년, 수백 년 그들이 해왔어요. 뭐 때문에? 편리함 때문에. 성전에 와서 돈 바꾸고 어, 양 사고, 사실상 양을 자기 집에서 끌고 와야 되거든요. 소를 자기 집에서 끌고 와야 돼요. 제사하기 위해서. 비둘기를 자기가 잡아와야 되거든. 근데 멀리서 오니까 힘들잖아요. 이게 귀찮잖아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래요? 돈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돈만 가지고 와가지고서 성전에 와가지고서 사는 거예요. 돈 주고. 그걸 또 서로 주고 팔아요. 그러니까 생각은 좋아요. 아유, 서로 힘들게 왜 그러냐. 편하게 이렇게 해서 하자. 사람들의 그 편리함이 하나님에 대한 진실성, 진정성이 떨어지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성전에 와서 바꾸고 그거 하는 것, 주님께서 너희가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드느냐. 그러니까 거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목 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예, 대목 보는 날인데 와서 예수님이냐 다 뒤집어 엎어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좋았었는데 장사하는 사람도 좋았고 어, 유월절 절기 지키러 오는 사람도 좋았고, 그리고 거기서 그것이 그냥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리 피고 뭐 하면 그냥 되겠습니까? 자리값 누가 받아요? 에, 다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예, 다 받고 봐주고 하면서 이것이 다 그 자기들 사이 안에서 이제 돌아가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도 좀 생각해 봤을 때 우리도 아 이것은 아닌데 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 하면서 어, 그런 것은 좀 돌아봐야 됩니다. 점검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뒤집어 엎으신 것처럼 과감하게 뒤집어 엎을 수 있는 용기도 있어야 되고 결단도 있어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어, 그러한 것이 너무 많아요. 편리함 때문에, 우리들이 좋은 것 때문에, 내가 내가 저기 한 것 때문에. 자, 그러니까 오히려 군중에게도 그렇고 이, 특히 이 지도자들에게는 예수는 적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대놓고 뭐 한 거 아직 없어요. 와가지고서 뒤집어 엎은 것밖에 없어요. 상인들이나 그 와서 먼 길에서 와서 유월절 지키려고 왔던 사람들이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랑 황당한 거지. 왜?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이 열이 받았어요. 화가 났어요. 거기에는 다 이권이 있는 겁니다. 그들을 잘못을 지적하고 그들의 가지고 있는 기득권에 대해서 예수님이 도전하신 거거든요. 때문에 그들은 급기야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게 이릅니다. 아니, 죽일 일이 있냔 말이에요. 근데 자기들이 적이 된 거예요. 왜? 자기들의 이득과 연관이 있으니까. 문제는 언제 하느냐. 예수를 죽여야겠는데, 아, 저 눈에 가시거리가, 저 예수를 죽여야 되는데 언제 할까? 오늘 말씀이 그겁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노라 하더라. 잡아 죽이자라고 하는데 이, 이 상황을 보는, 보는 거예요. 아, 지금 하면은 이게 잘못된다. 왜? 예수 인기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괜히 잡아서 뭐 어떻게 했다가는 우리한테 이게 다 오겠다. 우선은 지켜보자. 그것이 이제 이 사람들의 결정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환호했던 사람들은 모두가 관망하는 태도로 바뀌었습니다.
지켜보. 군중들은 예수가 무슨 일을 할 것인지 궁금해하면서 기다리고 지켜봤습니다. 제사장들이나 이 지도자들은 예수를 책잡을 구실을 찾으면서 지켜봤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예수가 행하는 기적을 보기를 원했고, 그가 말하는 것에 아니면 행하는 것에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찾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관망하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예수님을 보았다면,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분이 어떠한 분이시다라는 것. 성경에서 나, 나약한 사람들이, 아무것도 가지고 가진 거 없는 사람들이 예수 앞에 와서 무릎 딱 꿇고서 주여 나 좀 도와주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가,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요. 그거와는 거리가 멀어요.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장 일 절 이 절 바로 뒤에 그 다음에 나오는 기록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십니다. 한 여자가 값비싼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리고 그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비싼 것을 허비한다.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엄청난 가격, 비싼 향유. 여러분, 요즘 샤넬하고 가격이 달라요. 그보다 훨씬 비싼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좋은 일 한 것이고 예수의 장례를, 자기 당신의 장례를 준비한 것이다 라고, 여인은 그걸 알고서 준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주님께 뭐라도 드리고 싶은 그러한 마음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것, 그것을 가지고 와서 옥합을 깨뜨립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지켜만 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했냐 못했냐 평가할 뿐입니다. 아이고, 저거 아까운 거 그냥 써 허비해버리네. 저거 팔아가지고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할까. 여러분, 정작 그것을 지켜보면서 평가하는 사람들 자기 거는 요만큼도 안 내놔요. 그러면서 남이 어떻게 한 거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만 하고 평가만 하고. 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은 예수님이 어떠한 기적을 행하실 것인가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뭘 해주, 아니 이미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성경의 기록에서는 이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다. 그래서 귀신 들린 여인이었다. 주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기 때문에 그것에 감사해서, 구원받은 것에 감사해서, 멀쩡히 살 수 있는 것에 감사해서 그래서 그, 그, 그렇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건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이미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꼬투리 잡을 생각은 아예 없었습니다. 그렇죠. 어떠한 이유에서든 그저 감사한 마음만 드리고 싶은 그것이 그 여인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지금 십사 장 일, 이 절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이 태도와 바로 그 뒤를 잇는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태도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나 지켜보며 판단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관망하면서 구경거리를 삼던 군중들과도 달랐습니다. 그저 관망하면서 트집거리 찾으려고 하던 이 제사장들과도 달랐다라는 겁니다. 자, 이 군중들 그리고 제사장들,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지켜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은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예수가 자기, 자기들 편이 되어주기를 원했습니다. 내 편이 되어서 내가 원하는 거 좀 해주고 내가 바라는 거 좀 해주고 그리고 내가 뜻하는 대로 좀 움직여주고. 그 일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반면에 옥합을 깬 그 여인은 자신이 예수의 편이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하나가 될 때 생각도 가는 방향도 그리고 삶의 목적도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이해할 수 있고 그 깊은 뜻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태도가 그래야 돼요. 관망하는 태도로서는 여러분 은혜 받을 수가 없고요. 관망하는 태도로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요. 관망하는 태도로서는 우리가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우리 이 말 좋아해요. 앞에는 다 떼놓고 뒷말만 좋아해요. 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라. 이야, 믿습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근데 그 앞에, 앞에 이 조건부를, 조건적인 말을 좀 잘 읽어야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예수님과 하나가 되면 그래야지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누구한테 맞춰야 돼요? 주님께 맞춰야 돼요. 주님의 포커스에 맞춰져 있어야지만 이것이 되는 것이지, 내 포커스에 맞춰놓고도 주님 우리 하나 돼야죠, 나한테 좀 맞춰주세요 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옥합을 깬 여인, 이 여인은 이 말의 의미를 실천한 것입니다. 알아서가 아니라 그러한 마음, 그러한 태도로 살았기에 그것을 이루어간 겁니다. 하지만 군중들과 제사장들은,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나머지 사람들은요, 이 말이 아마 무슨 뜻인지 죽었다 깨나도 몰랐을 거예요. 왜? 그럴 마음도 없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만 말합니다. 엄마 이거 사줘. 엄마 이거 해줘. 엄마 나 이거 필요해. 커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부분이 좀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애들이 판단 기가 막히게 잘해요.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못하는 거. 처음에 마트 따라갔을 때는요, 엄마가 이 마트에 있는 걸 다 사줄 수 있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엄마가 사줄 수 있는 것과 못 사주는 거를 분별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가가지고서 뭐 엄마, 저기 엄마 아빠가 뭐 좋은 거 사줄게 가자 해갖고서 가면은요, 아이들이요 뭐부터 보는 줄 알아요? 가격표부터 봐요. 그래서 내 엄마 아빠를 평가를 해요. 엄마 아빠는 이 정도까지, 요거는 안 되겠네. 아. 근데 그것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해해 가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마음이 더 성장하면 부모가 뭐 필요한가에 대해서 서로, 서로의 이 저기가 같이 가는 거죠. 서로가 필요한 것을 알아가면서 생각하면서 내 고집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어른이 돼서도 아이처럼 자기가 원하는 것만 말하는 놈은요, 예, 이미 그런 놈입니다. 이해가 돼야지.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생각을 좀 해야죠. 아무 관심이 없다면 그것은 아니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가 필요했다면 우리의 기대도 그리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 생각대로 일이 되게끔 맞춰주시지는 않을 겁니다. 내가 주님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주님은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것을 명심해야 돼요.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으로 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에 포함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내 가정의 일이, 내 개인의 일이 하나님의 일에 포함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때로는요, 하나님의 일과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성도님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신 거에 관심이 있다면 그것은 좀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됩니다. 왜? 관망하는 태도가 돼요. 뭘 해줄까? 나 이거 필요한데. 그리고 관망하는 태도가 되면은요, 평가를 해요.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저는 어려서부터 저희 아버지가 평가하시는 분이에요. 뭐를 잘했니 못했니, 나한테 이렇게 맞췄니 안 맞췄니. 저는 모르겠어요. 전화를 지금 아, 통화를 안 한 지가 지금 뭐 사 년이 넘었으니까 전화를 하면 어, 전화를 하, 하다가 마지막에 할 때는 네, 안녕히 계세요 라고 해야 돼요. 안 하면 혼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저희 집사람 만났는데 그때도 이제 토요일마다 저녁마다 토요일 저녁마다 한국에 전화를 했어요. 그럼 여기 아, 주일 예배 끝나고 두 시에서 세 시쯤 돼요. 매주 토요일마다 저, 전화를 해서 드렸어요. 잘 계시냐, 예배 잘 드리셨냐. 뭐 이게. 처음에 만나서 이제 토요일날 전화를 하니까 집사람이 그래서 모르, 모르다가 누구야? 왜? 안녕히 계세요 하니까 누구야? 그래서 아버지야. 그래. 그러니까 놀라는 거예요. 아니, 아, 아, 아버지한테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그, 그걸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항상 그것이 이제 눈치가 보이게 되는 거죠. 저희 아버지는 이거를 잘하나 못하나 이제 평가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모들이 있습니다. 뭐 저도 그럴 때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녀들 관망하는 부모가 되지 마세요. 평가해서 내 마음에 들면은 괜찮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얘는 안 돼, 글렀어 라고 해버리는 그건 관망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관계가 결코 좋아질 수가 없어요. 같은 편이 돼야지. 운동장에서 경기할 때 관중들이 쫙 수많은 관중들이 지켜봅니다. 잘하고 못하고 야구 선수를 비유해보면 안타를 쳤냐, 뭐 홈런을 쳤냐, 뭐 잘했느냐 그러면서 잘했을 때는 확 환호하지만 스트라이크 아웃 하면 아 하면서 야유를 부립니다. 그러나 그, 그 속에서 가족인 관중은 안타까워해요. 잘못하면, 안 되면 안타까워해요. 그것이 가족이에요. 예수님을 지켜보는 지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모든 군중들, 그 사람들은 관망만 하고 있었습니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내 마음에 드나 안 드나. 주님께서 뭘 하시나, 그리고 잡혀가는 것에 안타까워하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에 마음 찢어하는 그, 그러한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과연 우리의 신앙의 태도는 그래, 그런가? 우리가 다시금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서, 가정의 일에서도 그렇고 직장의 일에서도 그렇고 교회의 신앙생활에서도 그렇고 관망하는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더 이해해 주려고 하고 좀 더 받아주려고 하고 그리고 좀 더 응원해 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서로가 있어야 무언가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번 고난주간 통하여서 관망하는 자가 아닌 관심을 가지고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그저 어떻게 잘하나 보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우리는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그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해하는 마음으로, 품으시는 마음으로. 근데 우리는 왜 주님을 관망합니까? 어떻게 하나 지켜보면서 나한테 잘해주시나 안 잘해주시나 그것을 평가하면서, 그렇다면 그 마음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관심을 가지고 주님을 이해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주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과 열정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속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며 하루하루 신앙을 지켜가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 <laughs> 고난주간 지나갑니다. 주님의 걸어가신 길을 다시금 돌아보며 우리 자신 또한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